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모든 엄마들이 히어로가 되는 그날까지 엄마약방이 함께합니다. 현고은 약사입니다. 자, 이제 정말 피로하고 피로하고 피로한 이 시대, 영양제 뭐 하나쯤 먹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과연 뭐가 좋을까요? 자, 대, 제일 유명한 제품이 요 아로나민 골드일 텐데요. 이 아로나민 골드가 정말 수십 년 만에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왔습니다. 이름도 이렇게 아로나민 골드 프리미엄입니다. 과연 뭐가 다를까요? 가장 큰 특장점은요, 비타민 B는요 대표적으로 여덟 가지가 필요한데요. 요 여덟 가지를 쏙쏙 넣어놓은 게 아로나민 골드 프리미엄입니다. 기존의 아로나민 골드는요, 비 원, 비 투, 비 식스 그리고 비타민 E와 비타민 C를 조금 넣어놨었는데요. 이에 반해서 얘는 일 번, 이 번, 삼 번, 오 번, 십이 번 이런 식으로 해서 비타민 B가 여덟 가지나 들어있습니다. 또한 마그네슘 하고요, 비타민 E, 비타민 D 이런 것도 같이 넣어뒀는데요. 자, 마그네슘은 우리 몸에서 어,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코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나오는데요. 그 호르몬이 분비될 때 필요한 아이여서 어, 특별하게 내가 힘들지 않아도 신경 쓰거나 피곤한 일이 있으면 마그네슘이 많이 소진이 돼서 눈이 떨린다거나 다리가 저릴 수 있는데요. 그렇게 마그네슘도 여기 추가가 되어 있고요. 비타민 E는 혈관 항산화제로도 작용을 하지만 신기하게 비타민 E와 비타민 D와 마그네슘을 같이 먹었을 때 시너지 효과를 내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그거를 같이 먹었을 때요, 다양하게 우리 몸에 좋은 그런 효과들이 나타나서요, 그렇게 같이 먹는 것도 꿀조합이라고 하는데 여기에는 그렇게 그런 것들도 쏙쏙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가장 큰 특장점은요, 아로나민 골드 대비해서 훨씬 더 함량이 강화가 되어 있고요. 어, 제가 비타민제 설명할 때마다 말씀을 드리는데요. 비타민은 가급적이면 활성형으로 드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활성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에 들어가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형태인데요. 대부분의 비타민제들은 이 활성형이 비 원만 들어있습니다. 이 아로나민 골드 프리미엄에는요, 비 원뿐만 아니라 비 투, 비 식스까지도 활성형으로 들어가 있어서 훨씬 더 시너지 효과가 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요, 대부분 이런 영양제들은요, 보시면은 십이 세 이상 드실 수 있습니다 라고 나와 있지만 이 제품은요, 여덟 살부터 먹을 수 있습니다. 알약을 먹을 수 있는 초등학교 고학년이라든지 몸무게가 조금 적게 나가는 어린 친구들도 이렇게 활성형이 듬뿍듬뿍 들어가 있는 이런 제품을 드실 수 있으실 거고요. 자, 또 하나, 비타민 B는요, 진하게 먹는 게 추세인데요. 왜 진하게 먹어도 문제가 없다고 하냐면은요, 비타민 B는 물에 녹기 때문에 우리 몸에 들어가서 쓸 만큼 쓰고 남은 것들은 소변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안전합니다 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비타민 B들은요, 물에 녹아서 나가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작용하는 시간이 굉장히 짧습니다. 그래서 어떤 것들 같은 경우는요, 한번 먹고 나면 서너 시간만 지나면 다 소변으로 배출돼서 더 이상 우리 몸에서 작용을 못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진하게 한번 먹는 것보다 연한 것을 하루 두세 번 이렇게 나눠 먹는 것도 효과가 좋다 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래서 아로나민 골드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요, 하루 두 번 정도까지 드실 수 있게 맞춰져 있어서 한 알만 드셔도 되지만 나는 좀 피곤하고 저녁에도 좀 힘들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침에 하나, 오후나 저녁에 하나, 요렇게 하루 두 번까지 드셔도 되겠습니다. 국민 영양제라고 알려져 있었던 이 아로나민 골드가요, 다양한 비타민 B군 성분을 추가하고 마그네슘과 토코페롤까지 비타민 D도 같이 듬뿍듬뿍 넣어서 정말 업그레이드 돼서 나타났습니다. 이 제품은 어린이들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팔 세 넘는 어린이들에게도 좀 진한 영양제를 먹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아로나민 골드 프리미엄을 먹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자, 이제 점점 체력 소모가 많아지고요. 땀도 많이 흘려서 피로감을 많이 느끼실 텐데요. 그럴 때 현명한 선택하셔서 우리 모두 더위와 피로를 극복합시다. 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요, 댓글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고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자, 대한민국의 모든 엄마들이 히어로가 되는 그날까지 엄마 약방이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